여자 아이돌 아이즈원의 미야와키 사쿠라가 라디오에서 자신은 집에 있는 걸 좋아한다. 어딜 나가는 걸 싫어한다. 어렵게 외출했다가도 언제 집에 가지? 라는 생각만 하게 된다. 라고 말했다. 그리고 그녀가 제일 좋아하는 건 혼자 집에서 게임하는 것이라고 한다. 난 유명한 아이돌인 그녀가 은, 은둔형 외톨이적 성격을 갖고 있어서 놀랬다. 그런 성격을 갖고 있는데 어떻게 연예인을 하지? 나 역시 집에 있는 걸 좋아한다. 어렸을 때부터 늘 집돌이었다. 밖에 나가는 걸 귀찮아하는 걸 넘어서서 무서워한다. 혹시 나가는 일이 생기더라도 얼른 집에 가고 싶다. 심지어 여자친구와 만날 때조차 집이 그립다. 솔직한 고백이지만 여자친구랑 사귈 때 마음이 편했다거나 좋았다거나 했던 적이 없다. 내 기억에서는. 늘 함께 있는 시간이 즐겁지 않았다. 혹시 초라한 자신이 드러나 관계가 끝나버릴까 걱정했기 때문이다. 이런 스트레스가 쌓이면 결국 만남은 즐거운 경험이 아니라 살얼음을 걷는 듯한 긴장감의 연속이 된다. 이러한 심리 상태는 상대랑 만나기도 전부터 지치게 만들고, 만나기도 전부터 불안해지고, 만나기도 전부터 피곤해진다. 상대와 만나기도 전에 나의 결점에 신경 쓰이기 시작하는 것인데 그 원인이 상대방에 있는 것이 아니다. 내가 지금 피, 피곤한 것이 사람을 만나서가 아니라 나의 약점과 기싸움을 해야, 해야, 해야 되기 때문이다. 누군가와 만날 때, 이야기를 나눌 때 자신이 가진 부끄러움에만 온통 신경을 쓰면 잠시라도 편안한 마음일 수가 없다. 사실 상대방은 그것을 눈치챘는지 안 챘는지 나는 모른다. 하지만 나는 이렇게 되면 반드시 저렇게 될 거야. 그런 예상을 지나치게 확신한다. 나 혼자만의 상상의 세계 속에 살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데이트하는 와중에도 그냥 빨리 아무 일 없이 끝마치고 집에 빨리 갔으면 하는 그런 마음뿐이다. 함께 있는 시간이 즐거워야 할 여자친구의 만남도 살얼음을 걷는 듯한 긴장감의 연속이다. 여자친구의 만남도 이 정도니 학교나 직장생활은 말할 것도 없다. 전쟁터나 지옥 같은 곳이고 얼른 안전한 집으로 돌아가길 바랄 뿐이다. 친구를 만나든 학교에 등교를 하든 직장에 출근을 하든 나는 늘 집으로만 빨리 갔으면 하는 마음뿐이다. 이렇게 집 밖이 두려운 이유는 내가 공격당하고 있다고 느끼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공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신의 약점을 감, 감추려 노력하게 된다. 인간은 불안하면 은둔, 반발, 영합이라는 세 가지 방법으로 자신을 지키게 되는데 나와 사쿠라는 은둔형인 것이다. 여자친구뿐만 아니라 매우 친한 친구나 아무 상관없는 누군가를 만나든 심지어 집 앞에 편의점을 가도 불안과 긴장은 계속된다. 나는 내 안에 나라고 하는 실체는 매우 수치스럽고 사람들에게 수모당할 만한 보잘것없는 부끄러운 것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이런 나를 감추고 훌륭하고 정상적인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 노력하다 보니 불안해지고 긴장하게 되고 이런 마음의 갈등에 에너지를 다 빼앗기게 되어 나가기도 전에 지치고 귀찮아지고 또 어렵게 나갔더라도 얼른 집으로 돌아가고 싶은 생각만 하고 있는 것이다. 나는 여자친구를 만날 때마다 이렇게 하다가 날 미워하면 어쩌지? 그런 생각뿐이었다. 솔직한 나를 감추고 상대에게 잘 보이기 위해 내 진심, 감정, 행동 전부가 꾸며진 것들이 대부분이었다. 더구나 상대에게 느끼는 애정이 커질수록 스트레스는 더 심해진다. 긴장으로 인해 매력 발산도 어렵고 나만의 장점이나 상대를 배려하는 것 따위도 모두 사라져버린다. 자신이 부족하다는 생각에 여자친구와 동등한 관계가 아닌 여자친구보다 더 못난 존재로 나를 인식하게 되고 그럴수록 더 상대에게 매달리고 끌려가는 형국이 된다. 또 호감 가는 여자가 생겨서 다가가고 싶을 때도 문제가 많다. 저 여자에게 다가갔다가 분명히 나란 사람을 알게 되면 거부당할 거란 생각에 접근하지 못한다. 더 심각한 문제는 상대가 나에게 다가오는 것도 밀쳐낸다는 점이다. 결국 나를 싫어하리라는 생각에 밀쳐내거나 속으로는 나도 좋지만 겉으로는 일부러 안 좋아하는 척한다. 그래서 상대가 다가오게 만들려고 한다. 그거는 나의 열등감이나 낮아진 자존감을 보상받기 위해 상대방이 나를 얼마나 원하는가 그걸 테스트해서 내 가치를 확인하려, 확인하고 싶은 것이다. 결국은 상대와 관계 맺기를 원하기보다 나의 우월감을 자랑하는 게 내 마음은 더 중요한 것이다. 나는 나의 열등감에만 몰입하느라 좋아하는 여자와 행복한 시간을 즐길 수 없는 심리 상태를 지닌 것이다. 내 안에 솔직한 감정, 찌질하고 찐따 같고 유치하고 훌륭하지 못하고 성숙하지 못하고 비겁하고 나약하고 타인에 대한 애정 욕구로 가득하고 분노도 많고 이런 나의 모습을 그 누구도 좋아하지 않을 거라 여기는 것이다. 이렇게 된 건 어린 시절 나의 이런 진심 어린 감정과 욕구를 무시당하고 부정당해 실망했던 상처가 치유되지 않아 스스로 그런 감정을 무의식 세계로 밀어내고 죄의식을 갖게 된 결과이다. 그래서 집 밖에 나가거나 사람 만날 때 공격당하는 느낌을 갖게 되어 불안하고 긴장되게 되었던 것이다. 그래서 난 사람을 대할 때 늘 참아왔다. 자신을 자제하고 억제해왔다. 내 안에 있는 것들은 드러나서는 안 되는 것들이고 내가 살아남기 위해, 타인에게 사랑받기 위해 장애가 되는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심리학자 가토다이조는 자신의 약점 때문에 미움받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부정하고 감추려고 허세를 부리기 때문에 미움받는 것이라고 했다. 오히려 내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여줄 때 사랑도 오는 것이다. 사람은 누구나 약점을 가지고 있으며 서로의 약점을 받아주고 참아줄 때 비로소 진정한 친구 또는 연인이 된다고 말한다. 이렇게 하면 나를 싫어하고 이렇게 하면 나를 미워할 텐데 그런 불안감이 아니라 이 정도는 이해해주고 공감해주겠지 라는 안도감이야말로 친구나 연인이 갖춰야 할 기본적인 조건이란 것이다. 그리고 그 안도감이 이상적인 자화상으로 사랑받으려는 불필요한 노력에서 해방시켜준다고 말한다.